시간의 흐름 속에서 역사는 기록되고 잊혀졌다. 여기에 잊혀진 신화가 잠들어 있다. 데바들의 영광과 몰락, 그리고 새로운 시작의 서사시가.
강인한 방패이자 검, 전장의 선봉에 서는 수호성.
날카로운 검날로 적을 베는 용맹한 투사 검성.
백발백중의 명도, 전장을 지배하는 궁성. 어둠 속에 숨어 그림자처럼 움직이는 치명적인 암살자 살성. 원소의 힘을 다루는 자, 파괴적인 마법사 마도성. 자연의 정령과 교감하며 싸우는 신비로운 정령성.
아군을 수호하고 힘을 불어넣는 헌신적인 호법성.
생명의 빛으로 상처를 치유하는 자비로운 치유성. 이제 당신의 이야기가 시작될 시간.